안녕하세요. 오늘은 통기타 chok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통기타에도 전자기타처럼 슬라이딩, 슬라이딩은 다른 말로 또 글리스라 하기도 하고요. 어, 또 hammering, pulling, trill 다 있는데, 전자기타 choking을 진도로 나간다 했을 때는 하루만에 다 끝나고, 그리고 손 자세 잡는데도 복잡하지가 않아요. 금방금방 되는데 통기타는 상당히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줄 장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가르쳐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학생하고 레슨하는 거를 실시간으로 무편집으로 하나씩 교정되어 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choking이 되지 않겠나. 아무쪼록 잘 참고하시고요. 통기타하고 전자기타는 choking만큼은 많이 달라요. choking은 전자기타로 칠 때는 별로 교정할 게 없고요. 통기타로 할 때는 좀 잡히는 게 힘들긴 해요. 그래서 어쩌면은 전자기타를 그냥 한 달 치고 통기타를 다음에 치는 것도 나을 수도 있다 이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는 통기타만을 가지고 choking을 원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그분들 위해서 특별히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쵸킹 해봐라. 그리고 니 choking도 봐라. 잘 봐.
네네네.
choking하는데 요게 이 손가락이 이게 주인공이잖아 지금.
네.
그럼 플랫 바로 옆에 딱 붙어 있어야 돼.
어,
그 다음에 이게 다섯 두 이 손 붙고, 음 해봐. 그리고 문제는 또 뭐냐면은 손가락이 봐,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옆에서 보면 딱 구부러지지, 그지?
네.
구부러진 게 그대로 올라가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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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처럼 봐보면 손이 더 손이 이렇게 펼쳐지면 안 되고 구부러진 게 그대로 올라가야 돼.
아, 네.
자, 이때 이제 손, 손목 힘이 있어. 손목 이쪽에 손목 있잖아. 손목 손목 요거를 살짝 밀면서 그냥 하는 느낌으로 해봐.
네.
느낌 와?
음,
손목을 살짝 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 이, 봐봐, 이, 봐봐, 이게 있으면 이래가지고 이렇게 꽉 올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꽉 올리는 거지. 어. 어때?
음.
그렇게 옳지 옳지 뭐 그런 느낌이지. 어.
제 친구한테 들은 게 뭐, 뭐지? 문 손잡이 이렇게 돌리듯이 하라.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되지, 이렇게.
어,
맞지? 정확한 표현이네. 문손잡이 돌리듯이. 이렇게. 어, 옳지, 옳지. 잘 배웠네, 걔도. 응. 응. 그러니까 네가 이제 이게 또 손가락 두 개가 약하다. 그럼 세 개 다 해가지고 합심해서 이제 올리는데 이렇게 하지. 응. 이게 아무래도 좀, 좀 구부러지지 않은 게 중요한데, 네가 한번 내 거 한번 찍어볼래?
음,
난 또 게다가 너처럼 이렇게는 안 하고 있잖아. 약간 이렇게, 이렇게 비스듬하게 하거든. 엄지손가락이 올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거든. 그 다음에 이 상태 choking을 잘하면은 봐봐, 바이브레이션이 이 넥 이렇게 좀 흔들리지, 이렇게 약간.
네.
그래서 이렇게 딱 이걸 기준으로 해서 또 또 또 또 또 또. 문제는 이 지탱하는 손, 손 자체가 되게 좋아야 돼. 지탱하는 손이 이렇게. 근데 지탱만 하고 있으면 이게 또 아무래도 공간이 좁거든. 아무래도 공간이 좀 좁아지거든. 이 부분이 좁아지거든.
네.
그러니까 지탱하면서도 여기를 뿡 공간을 좀 늘려놔야 돼. 이렇게 지탱을 제대로 했는데 봐, 공간이 많이 떴지. 이 부분. 그럼 봐봐. 아까 어깨선이 여기서 팔꿈치에 붙었지.
네.
팔꿈치 한번 봐봐. 찍어봐. 팔꿈치에 붙은 상태에서 이거보다는 그냥 이때는 좀 약간 벌어져. 이렇게 약간 어깨가 약간, 약간 탈구된 것처럼 벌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이건 좀 불편하고 이거는 뭐 좀 이상하고 <clears throat> 보통 뭐 쵸킹할 때 이 손가락 많이 되게 쓰지. 그래서 나도 이걸 다 붙여서 쓰거든. 그 다음에 이거는 이 부분은 쵸킹할 때는 뭐 하나가 좀 똑 떨어짐을 음일 경우에 많이 쓰긴 쓰는데 그다지 많이 안 쓰던 것 같아. 이거는 그냥 그래도 가끔 쓰긴 쓰는데 썩 중요한 음은 아니야. 이런 건. 이, 이, 이 손가락 쓰는 게 잘, 그러니까 운지도 이 손가락에 맞춰서 운지를 이렇게 기타 칠 때 애들이 많이 가거든. 어. 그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네가 좀 뭔가 어설프지 않아 이거?
네.
어, 이렇게 하면 또 자기도 모르게 손이 펼쳐져 이렇게.
음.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비스듬하게 사십오 도 각도로 눕혀갖고 붙지 말고 떨어져서 팔꿈치도 어깨도 약간 탈골 이렇게 하지만 되게 편한 자세. 오케이?
네.
어. 여기서 어쨌든 요, 요 어깨 요 부분이랑 이게 팔꿈치 부분이랑 또 손가락 각도가 되게 중요하거든. 어. 뭔가 거기서 네가 또 편한 자세를 찾아야 돼. 여기서 이, 이걸 좀, 좀 이렇게 약간 붙긴 붙는데 요 부분이 붙는데 뭔가 좀 떨어진 자세. 마치 C코드 잡을 때 있잖아. 어, 이게 맞긴 맞네. 잘 봐. C를 붙였어, 그지? 붙였는데 여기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부분 되게 안정적이잖아. 이 부분 자체가. 이 부분이 안정적이잖아.
네.
안정적이지. 붙여서 이게 딱 들고 있을 수도 있고.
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떨어뜨리는 거야. 자, 봐. 이, 이, 이렇게 이 자세하고 이렇게.
어.
어. 그럼 이 상태에서 어때? 근데 무대에 설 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딱 치지, 약간 이렇게. 뭐 딱 이렇게. 이때 봐봐. 다리 자세가 이렇게 이렇게 약간 딱 이렇게 돼. 딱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돼. 옆구리가 살짝 빠져. <laughs> 이렇게 하면 좀, 좀 자세가 좀 편하게 돼.
음.
기타리스트 무대에서 치는 게 이런 자세가 있어. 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돼. 아니면 이렇게 딱 치든지 뭔가 이렇게 뭔가 딱 이렇게 돼, 되, 되게 돼 있거든. 뭔가 이렇게 마치 그저 태권도 그저 겨루기 자세 비슷하니.
음.
어. 보면 C 자, 잡는 자세에서 이게 떨어진 자세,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게 되게 편하게 잡은, 잡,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되면 해볼까? 이렇게, 이건, 이건 가만히 있는데 기타를 이렇게 움직여봐. <laughs> 이러면, 이러면은 되게 어쨌든, 어쨌든 하여튼 편해야 돼. 뭔가가 어깨도 좀 튀, 튀어나오면서 되게 편해야 돼. 어, 그렇지, 그렇지. 다리를 약간 살짝 벌리면서, 아, 어, 되게 편해졌다. 어때? 그지? 여기서 이거, 이것도 한번 여기서 아까 내가 했던 거, 이거 다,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치보고, 따 한번 쳐봐. 딴딴. 이게 딴, 이거 두 개 뒷 붙여갖고, 띠용, 바이브레이션. 응, 잘했어, 잘했어. 그럼 괜찮은 것 같아. 그렇지, 그게 더 나아.
음.
어. 이게 락 바이브레이션이지. 통기타 바이브레이션 아니고. 네가 아까 통기타 바이브레이션 잘하더라. 한번 해봐. 원래 했던 그대로 한번 띠용 한번 쳐봐. 응, 그 옆으로, 옆으로 움직이는 거. 그건 뭐 잘 배웠어. 그냥 그렇게 하면 돼. 응, 괜찮아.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오늘 배웠던 거, 락 바이브레이션. 이게 이제 하다 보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통기타를 너무 힘들다. 그지?
네.
전자기타를 하는 게 좀 낫고, 통기타 이런 말 잘 안 쓰지. 어. 어쨌든, 아, 좀 전에 쵸킹 한번 해봐. 쵸킹. 쵸킹. 한 번 더. 쵸킹. 어, 저 괜찮은 것 같아. 방금 자세 좋았어. 어때? 괜찮아? 지금 이제 통기타니까 하는 쵸킹 위험하고 그냥 반음만 가면 되거든. 여기서, 여기서 요까지만 쳐봐. 띠, 응. 그 다음 기역했다가, 응. 더 올려. 요것도, 요것도 같이 그대로 줘. 안 되겠다. 힘이 약하다. 네가 지금 어쨌든 안 되는 게 보면 손이 그냥 쭉 서버리지.
아. <laughs> 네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쫙 가야 되는데 손이 그냥 쭉 서버려.
음.
그게 좀 애매하긴 하네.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어깨를 약간 빼면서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밀어버려. 이렇게 그냥 차라리. 이 상태, 이 상태 또 가장 치기 쉬운 손가락 선을 써야 돼. 솔직히 이 번 선 팔 편이 제일 편하잖아. 솔직히 깨놓고 말해서. 그자?
네.
응, 응.
그래도 펴지네. <laughs>
이대로 해서 한번 그대로 올려봐. 그냥 올려봐 한번.
손가락 있잖아. 여기서 이 정도는 사, 살짝 움직여. 움직이면서도 이게 살짝 떠 이렇게. 이게 이거, 이거 오십 퍼센트, 이거 손가락 움직이면 오십 퍼센트. 에헤이. 아, 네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 부분 힘을 안 쓴다. 이 부분 난 봐봐. 난 힘을 꽉 잡거든. 아니 꽉 잡아.
아,
넌 지금 이 부분 힘을 빼버렸어. 그러니까 도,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돌아가지. 이, 이거, 이, 이 부, 그러니까 이거랑 힘을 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힘 쓴 거지. 그러니까 이게 돌아간 거지. 힘을 꽉 썼어. 이거랑, 이거랑 딱 잡았어 그냥.
네.
이렇게 그제 어거지로 하면 있잖아. 등하고 좀 뻔하긴 한데 한번 해봐. 이 부분을 꽉 잡고 한번 쳐봐.
아,
자, 이 부분을 한번. 어. 응. 어때? 좀 괜찮아?
네.
어. 나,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지?
네.
이 부분을 더 꽉 눌러, 꽉 잡아. 꽉 잡아. 옳지 된 것 같아. 느낌 와?
네.
어. 응, 잘했어. 나쁘지 않아. 그지? 괜찮지? 아까보다는.
아, 힘이 많이 드네요.
그 내가, 내가 그때 그거야. 내가 그때 어떻게 된 거냐면 나도 고등학교 때 그냥 기타를 쳤거든.
네.
그 나 초기에서 막혔단 말이야. 그러고 난 다음에 그때 하여튼 거의 프로랑 육박하는 수준 가진 대학생 형이 있었어.
음,
연습실 갔는데 생각보다 기-, 내 생각보다 기타를 상당히 세게 잡더라고.
네.
그 다음에 또 그때 우연찮게 방송을 봤는데 신앙의 신대철 씨 연주를 봤어.
네.
생각보다 기타를 아주 세게 잡아.
음,
그럼 저 정도 세게 잡아야 되나? 그럼 나는 그때 한참 초기 연구 중이었기 때문에 아, 지금 신대철 씨 연-, 연주 본다든지 하여튼 그런 사람 보면 생각보다 기타 아주 꽉 그냥 기타가 부서지라 그냥 이런 식으로 꽉 잡아버려. 그러면 차라리 그게 더 편해 그냥. 어, 손가락은 데미지가 없지. 결과적으로 이, 이 부분에 아구 힘이 데미지가 있는 거지 손가락 자체는 데미지가 없는 거야.
네.
어, 어, 그렇게 되는 거지. 꽉 잡아서 치는 거야 그냥.
아,
나쁘지 않아. 지금 네가 그 힘쓰는 요령을 잘 이 각도를 잡아야 되는데 그리고 오늘 지금 전자, 전자기타 통기타로 쵸킹하는 거라 상당히 애를 먹는다. 다음 주에는 전자기타 한번 갖고 올게. 내가 솔직히 전자기타 쵸킹하는, 하면서는 진짜 절대적으로 힘든 일이 전혀 없었거든. 왜냐면 통기타보다 줄이 한 세 배는 가볍잖아.
네.
그러니까 애도 그냥 아무렇지 않게 전자기타 치더라고. 우리 이렇게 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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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봐, 방금 이제 됐네. 익숙해졌네.
어, 바, 방금 딱 소리 좋은 게.
그지? 응. 됐지? 내 편해 되지?
네.
어, 어. 잘했어. 통기타니까 한음은 힘들고 반음 정도만 해서 반음 쵸킹으로 그냥. 어야, 이제 잘하네, 이제. 응, 그러니까 이게 좀 쉬가면서 손목 근육 풀어가면서. 어. 그 좀 이따 또 하면 또 되, 되는 거지. 너무 올라갔다. 응, 잘했어. 이제 편해 되나?
네.
어, 자세도 잘 나오네, 이제. 오, 좋다. 자세 좋네. 어. 어, 갑자기 자세 나온다. 야, <laughs> 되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어, 이제 뭐 거의 다 뗀 것 같아. 그럼 이렇게 해봐. 여기서 이제 프레이즈 한번 해보는데, 여기서, 음, 음. 그럼 이 풀링 할 때 보면은 팔 해봐. 세게 튕겨, 그냥. 음, 그 다음에 해봐, 놔봐. 한 번 더. 이렇게. 어차피 나는 봐라. 오른손 자체 이렇게 항상, 항상 막고 있잖아, 이렇게.
네.
막고 있으니까 여기서 내가 아무데나 세게 내리든 말든 나는 그냥 항상 이쁘게 나지, 소리는.
음.
일 번 선이 절대 잡으면 날 리가 없잖아. 이게 중요해, 이 자세가. 딱 걸고 있는 자세. 이거, 이 자세가 되게 중요해. 아주 불, 그냥 블루스 락필 나오지. 이음이야. 기억했어? 한 번 더 쳐볼게. 한번 해봐. 띠리디 뚜따띵 따다따. 한번 해봐. 음, 이걸 한, 딱, 딱 잡고 있다. 이건 그냥, 그냥 이 부분 딱 잡고, 어, 되게 막 세게 그냥 팍 풀링, 풀링 내, 내려버려. 나이스. 어, 좋지. 금방 나오잖아. 둔, 따, 띠. 너무 올라왔어. 응. 내, 내려봐. 해봐. 또 내려도 이게 choking 나오니까, 이게 테크닉을.
네.
그러면서 바, 비, 바이브레이션, 아, 비브라토. 띠 해봐. 바, 반음 올려야지, 인간적으로. 띠. 생각보다 음정 잡기 힘들지, 그자?
네.
어, 다시 한번 이거 음 확인해봐. 그 다음에 너무 좋아. 내려. 응. 너무 길게 빼지 말고, 그지? 방금 너무 잘했어. 한 번 더 해봐. 내려. 바이브레이션. 비브라. 그 다음에 띠리띠 비브라토. 응. 이때 뭐 손, 손, 손이 붙, 붙으면 좋지. 대충 뭐 그런 식으로. 어. 한번 더 해봐. 하여튼 이게 저 각도가 위에서 뜨는 게 아니라 바로 밑으로 그냥 팍 내려버리지, 그지? 응. 응. 또 물론 이제 다른 데에서는 그렇게 하면 또 밑에서는 걸리지 않아서 잡음, 잡소리 날까 걱정하겠지만, 그냥 기타라는 건 지금 이 순간 잘 치면 돼.
네.
그냥 그런 식으로 한 개씩 한 개씩 넘어가면 돼. 음. 그 다음에 너무 올라. 음, 내가 한 번 더 보여줄게. 나도 보라. 하면서 꾸물꾸물 이 손이, 이 손 올라오거든. 이러면 훨씬 편하지 뭐 그냥.
네.
그치? 그냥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이, 이, 이 손가락 툭 따라올라 그냥. 따라온다고.
음.
또 이거 칠 때 이게 또 떼지, 그지? 굳이 붙일 필요는 없어. 만약 전자기타일 경우에 되게 잡소리 심하게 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이때는 적당히 힘주고 다다다 움직이면 돼. 그냥 니 버릇이 이상 이거 왜 이렇게 붙이고 있는겨? 응. 여기서 이제 봐봐, 봐봐. 여기서 보면 띵 하고 자국이 나, 자국이 나지, 그지?
네.
그래서 오른손 이렇게 살짝 막, 막아주지. 다시 한번 쳐봐, 이제. 뭐 그런 느낌이야. 이해돼?
네.
그래도 뭔가 띠하고 잡음이 나지, 그지? 조심해야 돼. 방금 어디 잡음이 잠깐만 이렇게 봐. 삼 번 선에 자꾸 잡음이 나는데 다시 한번 쳐봐. 그 잡음 맞네. 삼 번 잡음이 나면 떼는 순간에 봐.
음.
여기서 막 쳤잖아, 해봐. 잡 치지 마. 안 쳐도 잡음이 나거든, 이게.
네.
이거 잡음이 나잖아.
네.
잘 잡, 잘 봐. 이것도 중요해. 기타 칠 때 보면은 뮤팅이 되게 중요하거든.
어, 어, 잠시만요.
응. 뮤트를 진짜 잘해야 돼. 막 전자기타는 정말 심하고 통기타도. 난 이, 이, 이 부분 있잖아. 진짜 미세하게 움직이는데 지금 보이지도 않아, 사실은. 안 보이는데 이러면 잡음이 나지, 그지? 진짜 이걸로 탁탁 왔다 갔다 해 그냥.
음.
이러면 깔끔하게 나지. 오른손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치는 게 중요해. 그리고 나중에 나는 이, 이 부분은 딱 잡고 있어 그냥 이렇게. 어디 잡으면 안 나지. 어. 이렇게 또 미세 근육까지 이제 조절해서 쳐야 돼. 기타 힘들어. 어.
아니면 뭐 왼손으로 이렇게 잡 잡긴 어려울려나?
어, 왼손 뭐?
왼손으로 자, 이렇게 잡으면 잡긴 어려울
왼손 잡기 어렵다고?
어려울까요?
아, 뮤트를.
잡으면? 네.
잠깐만 있어봐. 그 좋은 질문이다. 그건 좋은 질문이 한데 내가 해볼게.
네.
왼손은 잡히나? 굳이 한다면 오른손 살짝 막으면 되긴 하겠는데 왼손으로.
네.
간단한 방법이 있긴 있었네. 어, 왼손도 잡히겠네.
네.
하긴 나도 이거까지는 의식 안 하고 기타 친 것 같다.
네.
왼손도 잡히겠다. 아주 좋은 질문이다 그것도.
어허.
어, 되게 창의적인 질문이네. 왼손은 살짝 그지? 근데 니가 이걸 어떻게 하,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깨놓고 말해서 여기서. 난 지금 이렇게 잡으면서 이 손가락을 봐봐.
네.
여기서 이렇게 누른 게 있으면 분명히 이 부분 자국이 나잖아 이렇게.
네.
근데 난 아, 아, 요, 요 밑에 자국이 나게 잡아버려 이렇게.
어.
어.
여기도 바로 밑에 있네요.
어, 그럼 다 뮤트 되지. 그러면 왼손만으로 뮤트가 가능하긴 하지. 깔, 깔끔하게 쳤어. 잘했어요. 어, 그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야. 어. 뭐 그것도 그, 그 네가 만약에 그게 편하다면 그렇게 쳐. 그 기타리스트는 있잖아. 그런 뭐 변칙 플레이 다 허용되는 악기거든.
네.
어, 오른손이 귀찮으면 그렇게 쳐. 잡아놨지 그래. 그러니까 이제 네가 이 부분 칠 때만큼은 순간적으로 요, 요, 요거를 누른다는 어떤 그 있잖아. 기억력을 갖고 있어야 돼, 그지? 어. 어차피 네가 잘하는 거 한 곡을 연습해가지고 그 무대에서 보여주는 거니까 그렇잖아.
네.
그 노래 할 때만은 그, 그, 그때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연습하면 되지 뭐.
네.
어.
네.
잘했어.
어이.
이제 뭐 쵸킹 잘 되네 이제 뭐. 어. 쵸킹 잘 되지.
네.
바이브레이션도 그렇게 경망스럽게 안 해도 되니까 이, 이 부분 살짝 움직이는 거는 살짝 해도 돼. 오, 잘했어. 그 정도면 돼. 어, 잘했어. 어, 그렇게 하면 돼. 어, 괜찮네.
오늘 어쨌든 얼떨결에 choking하고 choking and down을 배웠거든.
네.
어, 그 다음에 저 기타 같은 것도 up and down도 많이 중요하긴 하지. 여기서 이제 아까 보면 이건과 그죠 말하면 띠 해봐. 약간 올려봐. 이것도 땅땅 따당. 어, 이거 많이 써. 집게손가락 할 때는 이 살짝만 쳐 올려갖고 띠더등 해봐. 아, 뭐야 이거 떼야지. 어, 그런 거 많이 써. 블루스 같은 거 들어보면은. 어, 그 네가 지금 일단은 그런 음악 잘 못 접했을 테니까 그건 그때 가서 또 하면 되고.
음.
어쨌든 오늘 choking and choking and down 두 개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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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는 또 보면 다운 소리 안 들려야 돼. 띠 다다 바로 들어야 돼. 띠 띠 다다 이렇게 다운 소리 들으면 안 되고. 그것도 봐. 너무 절도 있게 띠 그러면 안 되고. 이게, 이게 이제 약간 PORT choking이라고 port choking이라고.
네.
그러니까는 살짝 올리는 거야. 띠, 예, 좀 시간 들이고 올리는 궤적이 띠, 궤적이 그렇게 돼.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띠 다다 바로 놔야 돼. 다운 소리 안 들리게 시작. 그건 너무 빨랐어 방금. 음, 그런 느낌으로. 어, 이건 다음에 곡 들어가면서 연습하면 좋아요. 어. 음, 딱 좋아. 뭐 그런 정도 느낌이지요. 어, 이해돼?
네.
어, 잘했다.